자, 부동산 골든타임 이번 시간 계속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관련 고민들 방송 시간에 또 해결해드리는 시간 이어갈 텐데요. 오늘 첫 번째 시청자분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오늘 어느 지역 부동산 좀 자세히 살펴볼까요?
중랑구 면목동 사칠이의 오십육 번지요.
네. 네, 지금 이 주택 보유하고 계신 거세요?
그, 아니요.
음.
그, 아는 지인이 사라 그래갖고, 이게 사도 되는가, 향후 전망이 궁금해서 전화드린 거거든요.
네. 네, 지인의 추천을 받으셨는데 실제로 그럼 이 주택에 살기 위해서 구입을 하시는 건가요?
네네.
아니면 투자만 바라보고 계세요?
투자요.
투자만 보고 계시는 거고, 알겠습니다. 중랑구 면목동의 사칠이의 오십육 번지로 한번 가볼게요.
네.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네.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지인께서 이거를 매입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추천을 하신 거예요.
네.
네, 어, 그 지인분이 이렇게 이 조예가 깊으신가 봐요, 부동산 쪽에.
아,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아, 부탁을 드린 거, 하신 거예요? 네, 투자할 만한 게 있는지.
네. 예.
어, 혹시 이거를 투자를 하시게 된다라면 투자 금액이 어느 정도나 들어가신다고 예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전 원 가격이요. 이억 오천팔백이고요.
네.
그, 전세를 이억 사천 넣을 수 있다 그러던데요.
아, 그래서 한 천팔백 정도면 투자하니까 이천만 원 미만 투자가 가능하니까.
네.
음, 우리가 이렇게 볼게요. 이거를 분명히 거주용이 아닌 투자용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예.
어, 이 투자는, 음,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는 일이에요, 이게. 그래서 어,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비용을 낮추면, 낮추면 낮출수록 내가 투입하는 금액이 낮아질수록 사실 투자자한테 유리한 거는 맞아요.
예. 네.
대신에 이제 이 시간 변화가 어떻게 되는 거냐인데, 자, 시간은 똑같이 흘러가요.
예.
저, 서울의 어느 지역이든 시간은 똑같이 흘러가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 시간이 흘렀을 때 결국은 시간이 흘렀다라는 거는 내가 그 지역도 변화를 한다라는 것이잖아요.
네. 예, 예.
결국은 시간이 흘렀을 때 지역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가 결국은 내 투자 수익률을 좌지우지하는 거거든요.
네. 예, 그게 궁금했어요.
비, 비용이 아무리 낮더라도 시간이 지났는데 지역 변화가 별로 없다 그러면은 가격 상승 여건이 하나도 조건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비용이 좀 내가 이거, 이거 천팔백만 원밖에 안 들어가는데 오히려 한 삼천만 원이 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시간이 지나고 났을 때 지역 변화가 크게 이루어지는 곳을 내가 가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사가정역은 어, 지하철 역세권이고 이런 건 다 좋아요.
네.
이런 건 다 좋은데 어, 뭐냐면은 주변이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 큰 호재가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아요.
네. 아, 예.
그리고 이게 왜 이쪽 지역이 그리고 뭐냐면 어, 최근에 지난 팔월 달에 우리 그 서울시장이 그 옥탑방 살이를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이 서울의 균형 발전을 한번 그 생각을 해보겠다 그러면서 어, 강북권의 지금 균형 발전을 생각하면서 무슨 거를 딱 옥탑방 생활 청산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어, 첫 번째 또 도시 재생을 조금 해봐야겠다.
예. 네. 예.
그래서 어, 낙후된 강북권의 어, 생활 시설을 조금 주거 환경을 조금 개선해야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겨우 서울시에서 경전철 오랜 시간 동안 지금 잘 진행 안 되고 있는 경전철 있잖아요.
예. 예.
이거를 민간 사업 방식이 아닌 서울시 재정 사업으로 전환을 했어요, 이제.
예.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가장 큰 게 이 두 가지였는데 이 두 가지 중에 이쪽 지역에 뭐가 적용되냐면 도시 재생은 적용이 돼요.
아, 예.
근데 이 여기서 말하는 도시 재생은 어떤 도시 재생이었냐면 우리가 도시 재생 그러면 일반 철거 방식의 재개발을 생각하잖아요.
네.
이 재개발이 아니고 어, 정비예요, 정비.
예, 예, 예. 예.
말 그대로.
아, 예.
그러니까 뭐냐면 개량 정비. 그러니까 시에서 지원금을 조금 줘서 이 주변의 환경을 조금 좋게 하겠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그 재개발하고는 좀 개념이 다르죠.
아, 예.
그러면 또 그러면 경전철 하나 보니까 이쪽 지역 면목선 호재가 있긴 있는데 사가정역 쪽으로 아니, 오는 게 아니고 저 면목역 쪽으로 갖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게 어, 역세권이기 때문에 실거주에 좀 기반을 크게 둔 걸로 접근하, 접근하기는 좋은데 투자용으로 접근하기 조금 아쉬움이 많아요.
아, 예.
그리고 지금 투자금을 한 이천만 원 정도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 금액이면은요, 지금 서울시 내에서 역세, 그러니까 현재 역세권이 아니지만 앞으로 역세권으로 바뀔 수 있는 곳도 있어요.
네. 아, 그러면요, 선생님.
네.
한, 한 사, 오천에 이렇게 맞춰서 그 투자할 수 있는다.
네. 그 정도 금액, 그 정도 금액이면 사, 오천 정도면 우리가 서울시에 보면 서울에 삼 도심이 있습니다. 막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네.
그런 것도 얼마든지 투자가 가능하세요. 일단 이거 투자 대상에서 조금, 어, 조금 후순위를 밀어 놓으시고요.
예, 예, 예.
제가 자세한 어, 정확한 좀 투자처는 방송 이후에 다시 한번 상담 한번 하셔서 좀 좋은 지역으로 우리 선택을 하시자고요.
예, 예. 아, 예, 가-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선 어, 소액 투자라는 점에 좀 고민이 생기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 더 투자 목적이라면 돈을 조금 더 보태더라도 서울 시내 쪽으로 들어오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렸으니까요. 저희 방송 끝난 이후에 혹은 또 금요일에 진행된 세미나에도 오시면 또 친절하게 대표님의 상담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관련 고민 아래 나가고 있는 무료 상담 전화 통해서 도움드리고 있고요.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분 바로 연결해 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느 지역 부동산 좀 고민 있으세요?
네, 신림동의 신림 현대아파트를 제가 한 달 전에 갭투자로 구입을 했는데요.
네. 어, 네.
너무 최고가로 이제 구입, 구입을 해서 좀 고민이 많은데요.
음.
제가 인천에 거주 중이고 일가구 일주택이라서 이 지금 신림동 현대아파트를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해서 장기로 가져가야 될지 아니면 좀, 어, 뭐 사, 오 년 있다가 적절한 시기에 매도를 해야 될지 어, 정확하게 시- 향후 전망을 좀 궁금해서 상담을 신청했거든요.
네. 아. 네. 아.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일 가구 일 주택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인천은 자가가 아니신 거세요?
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한 달 전에 그럼 집을 하나 갭투자로 신림동의 신림 현대아파트를 너무 고가에 산 게 아닌가 고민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임대사업을 해야 하는지 그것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인천 거주는 그럼 자가가 아니고 지금 신림 현대는 직접 구입을 하신 거네요.
네, 예, 예.
그럼 또 이 신림 현대 말고 또 보유하신 주택은 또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그러면 어, 이거는 굳이 임대 등록을 생각한다라기보다는 어, 근데 혹시 서울로 이, 다시 들어오실 생각, 이사하실 생각은 없으신 거고요?
그건 없는데 저희가 좀 분양, 분양을 좀 알아볼까는 하거든요, 지금.
아, 그건 없어요? 분양을 알아보신다고요?
예, 근데 인천이나, 근데 서울에 분양하기는 저희가 힘들 것 같아서 세대, 예, 네,
그렇죠. 이제, 이제, 이제 유주택자가 되신 거니까. 그 여기는 이제 어떤 호재가 있냐면, 어, 이 신림현대가 아파트 단지는 조금 오래됐어요. 그리고 주거지 옆에 있고, 근데 이제 두 가지 호재가 있어요.
네,
이제 첫 번째 호재는 뭐냐면 경전철 호재가 있고요.
네,
어, 두 번째 호재는 이제 신림 뉴타운이 있어요.
네,
신림 뉴타운이 이제 다시 진행을 하거든요.
네,
근데 이 경전철이 어떻게 들어오냐면 지금 경전철 착공 들어갔어요.
네,
이 현대아파트 이렇게 끼고 신림 뉴타운 쪽으로 해서 그 서울대까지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면 신림현대 쪽에 여기 두 개가 들어와요.
네,
앞뒤로.
네,
그러니까 신림현대가 역세권으로 바뀌는 거죠. 물론 경전철이긴 하지만 어쨌건 역세권이 아닌 곳에서 역세권으로 바뀌면서 지역에서 제일 부족한 정시에 갈 수 있는 전철, 그러니까 경전철이긴 하지만 전철망을 갖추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서 또 신림뉴타운이 바로 이 신림 아, 이 아파트 쪽, 어, 현대 아파트 쪽이랑 붙어 있는데 신림뉴타운이 또 진행이 되게 되면 여기서 이제 분양하는 아파트는 상당히 이제 고가의 아파트를 분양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오래되긴 했지만 내 아파트 가격에 조금 상승 여력에 조금 시너지 효과를 줄 수밖에 없고 역세권이 단지의 앞뒤로 들어오니까 당연히 역을 이, 이 경전철이 개통하고 나면 지금보다 차익은 더 실현할 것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은 오 년 이상 기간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네, 예, 네, 예, 네, 예,
그 문제는 지금 이거를 일 주택으로 가야 되는데 주택이 없으시니까 지금 거주를 못하니까 일 주택 비과세는 해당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예. 네, 예, 예.
그러면 다행히 지금 구입하신 지 한 달밖에 안 되셨다며요.
네, 예, 예.
어, 임대사업으로 등록을 하되 내가 십 년을 운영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양도세를 백 퍼센트 감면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현재.
네, 예, 예.
이게 올해까지만 가능해요.
네, 예, 예.
근데 이거를 구입 후, 취득 후 삼 개월 이내에 등록을 하셔야 되는 거니까 이제 한 달 되셨다며요.
네. 네, 예.
일단 이게 등록은 가능해요.
네.
대신에 내가 이건 십 년을 무조건 임대 운영을 하셔야 되는 거니까 내가 만약에 이거를 어, 오 년 이내에 팔겠다?
네, 예.
그러면 어차피 이건 중과세를 내셔야 돼, 아, 저 양도세를 내셔야 돼요.
네, 예.
근데 어, 양도세라는 건 내가 번 이익에서 내는 세금이잖아요.
네, 그래서, 예.
그러니까 세금을 내가 낼 생각이 있으시다라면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제 생각에는 세테크를 정확히 하시려면은 결국은 이거는 앞으로 이, 이런 제도는 없을 거예요. 양도세 백 퍼센트 감면이라는 제도는.
네.
어, 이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 왜냐하면 십 년 뒤 정도 돼야 여기서 신림뉴타운의 아파트가 입주를 할 거란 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중간에 한번 경전철 개통에 의한 호재 한번, 그리고 이 신림뉴타운 완성에 의해서 새로운 아파트가 입주하면서 주변의 가격을 조금 끌어올려주는 효과 두 번을 십 년 정도 기간이면 다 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요때까지 끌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네, 우선 이 투자 기간을 다시 한번 잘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 년 정도 보유해도 괜찮다라는 의견이신다면 임대주택 등록하는 거, 그리고 꼭 올해 안에 등록하는 거 추천해 주셨으니까요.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관련 고민 상담 아래 나가고 있는 무료 상담 전화와 유료 백 원의 상담 문자 샵 삼구팔구 번 통해 도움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문자로 주신 내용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뒷번호 공사일팔 번 쓰시는 시청자분께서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십삼 단지 삼십 평 아파트를 매수한 지 오 년 정도 됐고 현재 실거주 중입니다. 자녀들이 있어서 학군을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했지만 신정 차량기지 이전과 재건축 등 여러 가지 호재가 있어서 향후 전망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재건축이 이루어진다면 대지 지분 대비 무상지급 평수가 예측 가능한지도 문의 주셨는데요. 어, 우선 어, 오 년 동안 거주를 하고 계시는 상황인 것 같아요. 향후 전망과 함께 재건축까지 좀 바라보시는 것 같거든요. 도움 좀 주실까요?
네, 문자 상담을 상당히 꼼꼼하게 주셨네요. 네, 오히려 답변 드리기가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십삼 단지는 어, 재건축 호재가 있는 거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목동 신시가지 단지는요, 이게 한 이만 칠천 세대 정도 되거든요. 이게 재건축을 전 단지가 이제 재건축량에 다 해당이 됐기 때문에 재건축을 다 하게 되면 이게 사만 세대가 넘는 단지로 바뀝니다. 그렇게 되면 기반 시설이 완벽하게 확보된 곳에서 신규 아파트 사만 세대, 즉 신도시가 하나 이곳에 생기는 거예요, 서남권에. 그렇게 되면은 여기는 향후 마곡지구의 제일 배후, 업무, 저, 배후 주거지가 될 곳으로 변화하는 것이니까 상당히, 어, 그 가치는 미래 가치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론 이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단지는 정말 잘 지어놓은 아파트입니다. 예전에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실제 재건축까지는 시간은 상당히 걸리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 가격으로 접근이 가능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차량기지 이전이라든가 이런 호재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차량기지 이전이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 인천 지역과 좀 연계가 된 그런 이 차량기지 이전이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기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도 기다리고 이런 지역 발전 호재 기다리기에도 아주 괜찮다. 선택 잘 하셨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다음으로 어차피 재건축이니까 어, 내가 이게 무상으로 갈 수 있는 평수 기준이 뭐냐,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대지 지분 갖고 무상 지분율을 따지고 막 이걸 자, 계산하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판단하시면 되냐면 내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평수, 아파트 평수 있잖아요. 뭐 이십 평, 이십사 평형, 삼십삼 평형 이걸 기준으로 했을 때 용적률이 한 현재 내 아파트가 백오십 퍼센트가 딱 백오십 퍼센트를 딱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백오십 퍼센트보다 현재 아파트 용적률이 높다, 약 한 이백 퍼센트다, 아니면 백오십 퍼센트다, 아니면 백 퍼센트다. 이렇게 되면, 되면은 어떤 거냐면 백 퍼센트면은 이 차이가 오십이잖아요. 여기는 마이너스 오십, 여기는 플러스 오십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여기는 이거 약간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의 감가, 여기는 사분의 일의 증가가 발생을 하는 거니까 내 아파트 현재 거주 평수에서 딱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대다 그러면 재건축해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똑같은 새 아파트로 바꾼다 생각하시면 되고, 현재 내가 용적률이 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다 이 아파트가. 근데 재건축한다 그러면 조금 내가 추가 분담금을 내야 된다. 아니면 백오십 퍼센트 좀 낮다 그러면 내가 돈을 오히려 환급받는다. 아니면 더 큰 평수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정확한 거 다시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만요. 그래서 요 기준으로 놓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목동단지 같은 경우는 평균 백오십 퍼센트 이하거든요. 용적률이. 그래서 새 아파트로 바꾸는데 돈 한 푼 안 들이고 그냥 현재 거주 아파트를 무조건 받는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니까요. 큰 걱정 안 하시고 재건축 이후까지 꾸준히 가져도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향후 전망도 좋고요. 또 재건축 이후에도 지금 평형은 보장이 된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마음 놓고 어, 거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관련 고민 상담, 무료 상담 전화 통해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분 전화 연결 바로 해볼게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시청자님 오늘 어느 지역 부동산 좀 이야기 나눠볼까요?
예, 지금 제가 그 등촌 주공 팔 단지 아파트하고, 그리고 저기 미성 아파트랑, 그리고 이- 일산에 그 문, 문촌마을 세경 아파트랑 마지막으로 검암 서해 그랑블 아파트 네 개 매수를 하려고 하는, 아, 그 중에 하나를 매수하려고 하는데, 어, 어떤 게 제일 좋은가 해가지고요.
네, 네, 네. 어, 네. 어, 네. 우선 지역이 여러 정도 차이가 있는데 미성 아파트는 어디에 있는 미성 아파트 보셨어요?
예, 예, 은평구 신사동의 미성 아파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우선 어, 서쪽으로 좀 보신 것 같아요.
예,
등촌동의 등촌 주공 팔 단지 하나 보셨고, 인천 신사동의 미성 아파트랑 인천 검안동의 서해 그랑블 아파트, 그리고 일산 문촌마을의 세경 아파트까지 이렇게 네 개를 보셨는데 어, 이 네 개의 아파트 혹시 거주 목적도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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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주 목적으로, 거주 목적하고 투자 목적하고 다 보려고요.
네. 실거주 목적, 실거주 하시면서도 투자 가치까지 있었으면 좋겠는 마음이시지요? 네, 네 개의 아파트를 비교하려니까 지금 대표님께 열심히 지표를 찾고 계시거든요.
예, 예.
바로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예, 예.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상당히 광범위하게 보시네요.
예, 예.
실거주 및 투자인데 지금 지역이 너무 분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의 두 곳은 그래도 어쨌건 서울권이니까 괜찮은데 지금 일산하고 검단 같은 경우는 완전히 생활권이 다르거든요, 지금.
예, 예. 아, 예.
네.
일단은 제, 제가 중점적으로 보고 싶은 데는 이제 그 문천마을 세경아파트랑 검암 서해 그랑블 아파트 이렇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네. 아, 두 곳이 아무래도 가격이 접근하기가 좀 편하시죠, 그죠?
예, 예.
그럼 이렇게 볼게요. 일산하고 검단하고 그 두 곳에 딱 비교, 예, 비교 두 곳인데, 어, 어떻게 보면 현재 지역의 변화를 보면은 어, 검단 신도시 쪽에, 검단에 있는 그, 요 검암지구에 있는, 검암지구에 있는 이 서해 아파트가 더 좋, 좋게 보일 게, 보일 수도 있는데, 어, 이게 뭐냐면 이 지역이 좋아지는 건 맞아요.
검암이요. 예. 예.
여기 보면 검암 역세권 개발도 있고요.
예.
어, 아래쪽에 보면 루원시티 개발도 있고, 위쪽에 보면 여기서 좀 도시개발 개발 사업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무엇보다 이쪽에 보면 가장 큰 검단 신도시가 공급이 돼요, 여기서.
예, 예.
그러니까 내 아파트 옆에 개발이 되는 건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인천 지역이 사실은 아파트가 부족한 곳은 아니에요.
예. 예.
인천 지역이 아파트가 많은 곳이에요. 특히나 그리고 어, 청라나 어, 송도처럼 신도시도 많이 조성이 되고 있고.
예. 예.
그런데 이번에 이제 검단 신도시가 또 여기 검단 신도시가 한 칠만 세대 되거든요.
예, 예.
검단 신도시 공급할 거고 이 루원시티도 한 만 세대 돼요.
예, 예.
그리고 역세권 이것도 거의 한 팔천 세대 되고 이 길 건너 도시개발 사업도 한 삼, 사천 세대 돼요.
예, 예. 예, 예.
공급량이 너무 많은 게 문제예요, 이게.
아, 예, 예.
공급량이 너무 많으면 어떤 현상을 발생하냐면 긍정보다 부정적인 영향을 더 미칠 확률이 높아요.
네.
수요 이탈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새 아파트로 그냥.
아, 예, 예.
예, 그리고 그래서 이거를 조금 지양했으면 좋겠고, 다음으로 이제 그 문촌마을이잖아요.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주엽 역세권이잖아요. 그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이쪽 보면은 이제 지티엑스가 여기, 여기 예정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지티엑스도 충분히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또 기반시설 다 갖춰져 있고, 향후 뭐 리모델링 호재 얼마든지 일산에서 터져줄 수 있고, 일단 검, 검암하고 여기랑 비교하면은 당연히 이 문촌마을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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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예.
이건 해결되셨죠?
예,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미성아파트하고 어, 등촌주공 팔 단지인데, 미성아파트는 보면은 그 증산뉴타운 오 구역 아파트 붙어 있어요.
예. 예. 예, 예.
붙어 있으면서 얘도 재건축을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재개발 지역 플러스 재건축이라는 호재가 지역적으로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예.
그런데 이 비슷한 호재는 등촌주공 팔 단지도 갖고 있어요.
예, 예.
등촌주공 팔 단지는 뭐냐면 등촌주공 단지들은 재건축을 못합니다.
예.
근데 여기는 뭐를 하냐면 리모델링을 할 수가 있어요.
네네.
근데 왜 여기가 더 아까 저 미성보다 더 또 좀 제가 더 좋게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여기는 마곡이라는 첨단 업무단지, 특히 연구단지 중심의 업무단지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여기 씨제이 대기업에서 갖고 있는 부지도 개발을 할 거예요.
예, 예.
개발 플러스 자체 개발 호재, 이것까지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등촌에서는 팔 단지보다는 이쪽 그 등현초등학교 있는 그 십 단지 있어요.
예, 예, 십 단지, 예.
예, 왜 등촌동에서는 이 등현초등학교에 대한 서-, 선호도가 높거든요.
예, 예.
요 등현초등학교를 보낼 수 있는 단지를 조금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세요.
아, 십 단지 쪽으로요?
그래서, 예, 그래서 가격적인 부담이 좀 없다라면, 덜하다라면, 내가 감내, 인내, 그 감수가 가능하다라면 일 순위로는 등촌주공 한 십 단지 정도를 보셨으면 좋겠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 순위로 그, 저, 저, 문촌마을 있죠?
예, 예.
문촌마을 보시고 삼 순위로 아까 그 신사동 미성 보시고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네네.
아시겠죠? 잘 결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고민이 좀 많으셨지만 우선순위를 정해드렸으니까 그 부분에 좀 중점 두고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빠르게 다음 시청자분 전화 연결 바로 해서 또 말씀 이어갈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느 지역 부동산 좀 자세히 살펴볼까요?
예, 성동구 도선동 삼백십에 육요.
네, 이거 주택 지금 보유하고 계세요?
보유한 지가 구 년 됐고요.
네.
어, 저게 팔 년 살았어요.
아, 팔 년 지금도 살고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살고 계시는 성동구 도선동의 삼백십의 육 번지 주택, 과연 향후 전망 어떨지 좀 살펴볼게요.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단독주택이에요?
예, 단독 다가구요.
단독, 단독 다가구.
예.
그럼 거주하시면서 지금 임대 놓고 계시는 거겠네요?
예, 예.
어, 주택의 연수는 좀 얼마 정도나 됐어요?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아, 좀 오래 되긴 했네요.
예.
근데 일단 도선동 입지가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 이곳이.
예. 그런데 이 동네가요, 오피스텔이 너무 많이 지어서요.
네. 네. 오피스텔 이제 이쪽 왕십리역 쪽이라든가 이쪽 상업지역이 조금 많이 짓고 있죠. 그죠?
예, 지금 많이 짓고 있어. 이제 우리 집은 오래돼서요.
네. 근데 지금 뭐냐면 이, 이 땅이, 땅이 보면은 이 북측에 도로를 끼고 있잖아요.
새나 먹기가, 예. 예. 예, 예.
어, 이 북측에 도로를 끼고 있다라는 건 상당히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땅이거든요.
예.
물론 이제 땅의 면적이 조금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좋기는 하겠지만 땅의 면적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요.
예.
몇 평 정도나 돼요?
사십삼 평이요.
아, 사십삼 평이면 사실 이거를 조금 그 새 걸로 바꾸는 전략도 좀 필요하거든요.
예.
딴 걸로 갈아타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리모델링 하시는 것도 좋다고요.
아, 리모델링.
예, 왜냐면 이거는 나중에 뭐 옆에 땅을 좀 내가 매입을 한다든가 아니면 누군가가 와서 옆에 땅이랑 같이 내 거를 매입을 해서 이거를 거-, 새롭게 건축을 하기에 북측에 도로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북측 일조 제한을 많이 안 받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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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상당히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서울시에서 역세권에 이런 그 땅들이 자꾸 자꾸 없어지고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이 도선동은 왕십리역과 왕십리 뉴타운 사이에 끼어 있는 노후된 주택단지란 말이에요.
예.
그죠? 물론 이런 상업, 상업, 상업지에 뭐 막 오피스 공급되는 걸 맞기는 해 하지만 도심지에 남아있는 몇 안 되는 개발 가능한 지역인 건 또 분명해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가지고 있을수록 미래에 딱 토지에 대한 가치 상승이 꾸준하게 올라갈 곳이기 때문에 어, 무리해서 처분하기보다는 조금 내가 어, 임대 놓기 좋은 환경으로 바꾸면서 길게 가져가도 좋은 곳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대지가 적어서 짓지는 못하고 그래서 고민에 지금 빠져 있어요.
네. 네, 제 생각에는 여유 자금이 조금 있으시다면 옆에 땅을 조금 협의를 해보시고요.
예. 예.
정 안 되더라도 서둘러서 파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 제가요, 이거 산지가 구 년 됐거든요.
네네.
근데 임대소득을 그거 등록을 해야 될, 될까요?
이거 일 주택만 있으세요?
예.
이거 일 주택만 있으면 뭐 구억 초과 주택들은 신고하는 게 원칙적으로 맞기는 한데요.
예. 예.
이게 제가 방송에서 드릴 말씀이 조금 아니라 이거를 <laughs> 원칙은 맞는데 아직은 안 하고 있잖아요.
예.
일 주택자는 그게 아직은 안 하고 있어도 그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 조금 감안을 하셔서 나중에 다시 한번 세미나 한번 오시든지 아니면 상담 시간 한번 하셔서 별도로 이렇게 쭉 내부적인 세부적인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예. 예.
네.
예, 감사합니다.